작은 것들.
아니, 이 자식아.
You and I together.
총 두 개의 장을 준비를 했는데 첫 번째 장은 시간 제한 없이 일단 할게요.
네.
보여드릴게요.
네.
진짜요?
눈이 Behind.
잠시만요.
눈, 코, 입.
셀러.
눈, 코, 입 정답.
너의 눈, 코, 입, 날 만지던 손.
정답.
라차타, 라차타.
라타타 아니야?
아, 그래?
아니, 이 자식아.
눈, 코, 입.
Love.
가을.
Love. Love. I'm out, I'm out, I'm out. Mic Drop.
오.
Kill This Love.
Kill This Love 누구예요?
Let's kill this. Let's kill this love.
정답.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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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눈이 안 좋으면 어떡해?
셀러브리티. 어. 잊지마 넌 흐린 어둠 사이.
러유.
라타타.
반대 대각선도 있어요?
진짜?
어떻게 하지? 가시나.
저,
와! 들고 가시나.
힌트를 드리자면은 영어 발음을 한글로 써놓은 거예요.
아, 약간 그거 했어.
This Love. Kill This.
하노이. 어?
하노이. 베트남?
비엔남.
미인 마라?
마라탕?
마라탕. 디러디?
작은 것들.
아니지.
어, 것들이
작은 가슴? 아니, 아니.
아, 죄송해요. 눈이 안 보여요. 피땀 눈물?
아니, 영어라고, 영어.
어, 진짜. 영어가 뭐가 있...
알파벳.
Love? Love?
들, U, U.
트, 트. 스.
You, love.
You and I together.
네.
어, 진짜.
끝자가 A예요, A.
A? DNA!
오.
딴딴 DNA.
정답.
DNA.
진짜 거의 알려줬다, 알려줬어.
DNA.
우와, 눈이 안 보였어.
그래.
우와, 이게 재밌다.
이건
어렵다.
잘하죠.
진짜요?
저희 게임 되게 잘해요.
많이 맞췄어.
잘한다고요? 네. 이거는 글자가 이만큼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10분 제한 드리고 할게요.
우와, 진짜요? 아, 안경 좀 쓰고 올 거야.
보고
저 안경이 없으면 안 보여요.
나도.
아, 파라다이스. 지금 하는 거예요?
저희가 준비한 거는 8개거든요. 근데 찾다가 보면은 아는 노래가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셔도 돼요.
아무 노래.
시작했어요.
아무 노래.
휘파람. Dolphin. 휘파람.
하나씩 해야 돼.
정답.
휘파람 있고.
Oh my god.
정답.
우아.
엥?
우아 우아 라라라.
맞아요?
정답.
예.
아무 노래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넌 찾고 말하라고.
오, 소라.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우연도 있어. 나연도 있어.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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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아니, 그 이름 찾지 말자.
알겠어.
민서 민서.
어, 그러네.
다 있어, 다 있어.
새 노래.
해바라기.
해바라기. 아디나바 아니네.
Nice.
어?
아주 nice.
어? 아주 nice.
아주 nice. 어디서 nice야?
아, 아니 아니
아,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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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Nice.
아니래.
아.
Payday.
오!
받기만 해 쏘나 오케이.
기만 해. 쏘나 돌려게.
아돈미 씨 없어? 그러면? 없네.
아추 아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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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왜 잘하지?
잘한다.
잘하지래.
파이스 파리.
시차.
Bad Girl, Bad Girl. Bad Girl이 뭐지 우리?
Bad Girl?
이기적이고
이기적이고 뻔뻔하게
야!
정답.
시차도 있죠. 그
아, 오래 지기 전에 넌 깨면 기대가 되다.
머릿속에 뛰게 말하기 전에 하기 전에 교수님이 불러.
난 방탄소년단 선배님 건 줄 알았어.
몇 개 남았지 그러면?
이거 뭐예요?
2개 남았어요.
나로 바꾸자.
오, 나로 바꾸자.
오케이, 하나 하나.
오, 잘 찾네.
잘한다. 마리아?
아, 나 하나 찾고 싶은데.
마리나.
Dolphin.
아니.
아, 진짜?
어, Girls.
와, 이거 너무 잘하신다.
응?
Girls? Young Girls?
Day.
데일리 노래?
Bad Girl, 호스처, 호파니, 베이찬, Nice, 스파노, 휘파람, 나로 바꾸자.
아. Adiós.
뭐지? 목? 목.
아파.
아파.
파노라마. 슈테이크 파노라마.
오!
정답.
깊은 어둠 속.
잘했다.
와, 진짜 잘한다.
잘한다.
이번엔 진짜 잘했는데?
진짜?
저희가 10분 준비했는데 완전 빨리 맞췄어요.
우와.
30초 걸렸어.
우와!
와, 잘하네.
재밌다. 저희 게임 되게 잘해요.
여기에 파노라마.
제일 아무거나 말씀하시던데.
되게.
하나도 못 맞춘.
진짜 멋있어. 잘한다.
에?
아,
아, 너무
약간 힘내지 말자. 그래 그래.
느낄 수가 있어.